서운함을 꾹꾹 눌러 삼킨 채 혼자만 속상했던 날들이 있으셨나요? 말하면 관계가 틀어질까봐 오히려 내가 더 작아졌던 그 순간, 그때 건넸어야 할 단 한마디를 이야기합니다. 참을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이해하면 괜찮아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도 왜 당신의 마음은 자꾸 작아지기만 했을까요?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감정은 쌓는 게 아니라 꺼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서운함을 잘 말하지 않습니다. 괜히 감정 상할까봐 말해봤자 뭐가 달라지겠어? 내가 너무 예민한 걸지도 몰라. 이런 생각들 때문에 입을 다물고 표정을 감추고 혼자만 애써 웃습니다. 하지만 서운함은 입을 닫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은 내 마음을 모른다는 상처로 바뀌고 시간이 흐를수록 작은 말 한마디에도 터져나오는 분노가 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표현되지 않은 감정은 언젠가 형태를 바꿔 폭발한다고. 그러니 당신이 서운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감정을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감정을 억누르지 마세요. 그 감정은 당신 안에서 나를 지키기 위해 울리는 경고음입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물이 흐르지 않으면 썩는다. 서운함도 마찬가지입니다. 흐르게 해야 맑아지고 흘려보내야 다시 편안해집니다. 그러면 당신이 서운할 때 어떻게 말해야 상대가 진심을 깨닫고 관계가 틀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때 필요한 말은 비난도, 따짐도, 원망도 아닙니다. 단 한마디면 됩니다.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합니다. 가장 강한 말은 가장 담담한 말에서 나온다고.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라는 이 한마디에는 기대, 실망, 애정, 상처, 모든 감정이 조용히 녹아 있습니다. 이 말 앞에서 사람은 변명하지 못합니다. 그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인간은 타인의 실망 속에서 가장 선명한 자기 얼굴을 본다고. 상대는 알게 됩니다. 당신이 얼마나 믿었는지, 당신이 얼마나 참았는지, 그리고 이제 당신이 얼마나 지쳐 있는지를. 그 한마디는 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당신의 마음 깊이에서 울려 퍼지는 조용한 울림이기에 상대에게 진심으로 다가갑니다. 말을 해야 바뀝니다. 말을 해야 보입니다. 서운함은 숨긴다고 약해지는 게 아니라 숨길수록 마음을 잠식합니다. 다정한 말투로 조용히. 그러나 똑똑히 전하세요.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그 말은 누구보다 당신 자신을 위한 말입니다. 내가 어떤 기대를 품고 있었는지를, 내가 어떤 감정을 감춰왔는지를 정직하게 마주보는 순간입니다. 당신은 서운한 채로 아무렇지 않은 척 살아갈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 오늘 그 한마디를 스스로에게도 건네보세요. 나는 내가 이렇게 오래 참을 줄 몰랐어. 그리고 이제는 말해도 괜찮습니다. 말해야 당신 마음도 비로소 숨을 쉽니다. 두 번째 이야기. 그 사람이 모르는 당신의 마음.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그 사람이 내 마음을 몰라서 그래. 말하지 않아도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하지만 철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이 모르는 게 아니라 당신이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다고. 우리는 상처받은 기억을 스스로 감추는데 익숙합니다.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어야지. 이 말을 하면 내가 너무 작은 사람 같아 보이겠지. 그런 생각 때문에 당신은 말 대신 웃음을 택하고 표현 대신 거리두기를 선택합니다. 그러나 거리가 생긴 이유를 모르는 사람은 당신의 뒷모습만 보고 이젠 나에게 관심이 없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모든 오해는 설명하지 않는 침묵에서 비롯된다고 봤습니다. 서운함은 감정이지만 그 감정 속엔 사실 당신의 바람이 들어 있습니다. 나는 너와 더 솔직하고 깊은 관계를 원해. 나는 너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었어. 그러니 당신이 서운할 때 그저 상처받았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난 네가 그 상황에서 내 마음 한 번쯤 생각해줬으면 했어. 넌 날 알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었나 봐. 이렇게 감정을 넘어 당신의 기대와 바람을 말해주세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좋은 관계란 서로의 마음을 꺼내는 용기 위에 세워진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그 용기를 내야 상대는 자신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서운함은 숨기면 거리가 되고 말하면 다리가 됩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상처 준 걸 느낄 때 비로소 변화를 시작한다고. 그 사람은 지금 당신이 다친 줄 모를 수 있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함께 울 수도 없고 조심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라는 말은 그 사람을 벌주기 위한 말이 아니라 이 관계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내가 그만큼 널 믿었는지 조용히 보여주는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진짜 강한 말은 마음을 조용히 흔들어 놓는다고. 소리 높이지 않고 서운하다고 화내지 않고 단 한 문장으로 상대를 멈추게 하는 힘. 그건 분노가 아니라 당신이 아직 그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가장 조용한 증거입니다.
그 사람도 언젠가는 당신의 그 한마디를 기억할 겁니다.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그 말은 상대가 잊고 있던 당신의 존재를 다시금 깊이 떠오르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 사람은 후회할 겁니다. 놓칠 뻔했던 사람을 함부로 대했다는 걸. 그러니 당신은 용기 내어 말해주세요. 말하지 않으면 상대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말하지 않으면 결국 마음이 멀어진다. 관계가 멀어지는 건 큰 사건 때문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말하지 않은 서운함이 조금씩 쌓인 끝입니다. 저 말은 왜 나한텐 안 했을까? 그때 내가 얼마나 민망했는지 알기나 할까? 한 번쯤 물어봐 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 조용한 실망들이 가슴 안에 차곡차곡 내려앉고 결국엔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듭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침묵은 평화로울 수도 있지만 때로는 단절이 된다고. 당신이 참는 사이 상대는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고 그 행동이 반복되면 당신 마음은 점점 더 굳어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더는 안 되겠어. 그 말 한마디로 관계가 끝나버립니다. 하지만 그 끝은 사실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계속 침묵해온 결과였던 겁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사람은 결국 말하지 않은 감정 때문에 떠난다고. 그러니 아직 늦지 않았다면 지금 말해주세요. 그 사람에게 서운한 게 아니라 그 사람과 더 오래 가고 싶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라고. 당신이 기대했다는 건 그만큼 그 관계를 소중히 여겼다는 뜻이고 당신이 실망했다는 건 그만큼 마음을 썼다는 증거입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강한 바람은 오래 불지 않는다고. 서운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감정이 오래 가기 전에 말로 꺼내야 관계는 다시 숨을 쉽니다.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난 그 상황에서 내가 아무렇지 않은 사람처럼 느껴졌어. 그냥 내가 나를 조금 더 신경 써줬으면 했어. 이 말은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마음을 설명하고 그 관계를 계속 지켜가고 싶다는 표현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관계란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이라 했습니다. 그 사람이 당신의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도 당신이 그 말을 할 준비가 되었다면 이미 관계는 한 번 더 기회를 얻게 된 겁니다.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알기를 바라지만 사랑은 말해줄 때 비로소 자랍니다. 당신 마음속에 쌓여있던 그 말, 이젠 조금씩 꺼내주세요. 말하지 않으면 상대도 나도 서로를 점점 더 잃어가게 됩니다. 서운할 때 해야 할 말은 화를 내는 말이 아니라 관계를 지키기 위한 말입니다.
그 말이 당신을 더 깊고 단단한 사이로 데려다 줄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이야기. 감정을 전하면 관계가 달라진다. 많은 사람들은 감정을 말하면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두려워합니다. 괜히 말 꺼냈다가 더 멀어질까봐. 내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걸까? 하지만 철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관계는 감정을 피하지 않을 때 더 깊어진다고. 서운함은 문제가 아니라 신호입니다. 당신이 마음을 썼다는 증거고 그 마음이 닿지 않았다는 알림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의 진심은 왜곡되고 결국 그 관계에 남는 건 오해와 거리뿐입니다. 그 사람이 진짜 당신을 아낀다면 당신이 솔직하게 전한 서운함에 도리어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은 비난이 아니라 관계를 이어가고 싶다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사랑은 서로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조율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당신이 서운함을 표현할 때 그 말투가 다정하다면, 그 내용이 솔직하다면, 그 마음이 진심이라면 그 말은 절대 관계를 깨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시 이어붙이는 접착제가 됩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감정을 꺼내는 순간 그 감정에 휘둘리는 존재가 아니라 감정을 이끄는 존재가 된다고. 말하지 않으면 당신은 늘 상처받는 사람으로 남지만 말하는 순간 당신은 자신을 지키는 사람이 됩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말은 칼보다 약해 보여도 마음을 움직이는 힘은 더 크다고. 그 한마디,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그 담담한 진심은 상대의 방어를 무너뜨리고 당신의 자리를 다시 세워줍니다. 그 말을 듣는 사람은 순간 멈추게 됩니다. 내가 너무 당연하게 여겼던 건 아닐까? 그 한 문장이 그 사람의 행동을 바꿀 수도 있고 그 사람의 마음을 일으켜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그 말 용기 내어 꺼내보세요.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그 말은 다시 함께 걷고 싶다는 당신만의 다정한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다정하게 말해도 단단할 수 있다. 우리는 흔히 감정을 표현하려면 날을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서운함을 전하려면 목소리를 높이고 화가 난 얼굴로 강하게 말해야 상대가 정신을 차릴 거라고 믿지요. 하지만 철학자들은 말합니다. 진짜 단단한 말은 다정함 속에서 나온다고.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이 한 문장은 화를 내지 않아도 상대의 양심을 울리고 관계의 본질을 꺼내 보여줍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사람은 소리보다 침묵에 담긴 실망에 더 오래 흔들린다고. 이 말은 비난이 아닙니다. 불편한 감정을 들이대는 것도 아닙니다. 이 말은 관계를 지키기 위해 당신이 얼마나 마음을 써왔는지를 조용히 드러내는 울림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투는 감정의 그릇이라고 말했습니다. 말투가 날카로우면 감정도 조급해지고 말투가 부드러우면 감정도 상대에게 스며듭니다. 그 사람과 멀어지고 싶지 않다면 다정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말해주세요. 그땐 그냥 내가 덜 중요한 사람처럼 느껴졌어. 내가 뭘 기대했는지도 다시 생각하게 됐어. 이 말은 상대에게 마음을 열라는 요구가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를 더 이상 숨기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성숙한 관계란 감정의 전달이 가능한 사이라고 했습니다. 감정이 막히면 소통도 진심도 모두 멈춰버립니다. 그 사람도 당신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른 채 오해 속에서 제멋대로 해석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먼저 서운함을 다정한 언어로 꺼낸다면 그 사람도 이 관계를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부드러움은 모든 것을 이긴다고. 강하게 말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감정이 진짜라면 그 진심은 다정함 안에서도 충분히 단단할 수 있습니다. 서운한 그 순간 말을 삼키지 마세요. 그 순간을 넘기는 것보다 그 순간을 말하는 쪽이 오히려 관계를 오래 지켜줍니다. 진짜 후회는 왜 그렇게 말했을까가 아니라 그때 왜 아무 말도 못했을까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감정을 눌러야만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정하게 단단하게 마음을 꺼낼 줄 아는 사람이 관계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당신이 참는 만큼 관계는 멀어진다. 그냥 참자. 이번 한 번만 넘기자. 서운한 순간마다 당신은 늘 그렇게 스스로를 달랬을 겁니다. 하지만 그 참음이 진짜 이해였을까요? 아니면 관계가 깨질까 두려워 덮어둔 침묵이었을까요? 스토아 철학자들은 감정의 억제는 미덕이 아니며 제대로 다루어야 할 책임이라 했습니다. 당신이 참는다는 건 상대를 위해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잃지 않기 위한 감정 조절이어야 합니다. 그런데도 매번 마음을 눌러두고 그 사람 기분만 먼저 살피고 내 감정을 뒷전으로 밀어두었다면 그건 인내가 아니라 자기 감정의 포기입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스스로를 부정한 사람은 결국 타인도 원망하게 된다고. 말하지 않고 쌓아둔 서운함은 결국 언젠가 사소한 일에도 터져버리고 그때 상대는 묻습니다. 왜 그땐 아무 말 안 했어?
그리고 그 말은 또 다른 실망으로 되돌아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진정한 우정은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사이라고 했습니다. 말하지 못하는 관계는 가까운 것처럼 보여도 실은 계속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서운함은 상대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그 감정을 꺼내지 못한 내 안의 두려움과도 마주해야 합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자신을 안다는 것은 세상과 조화롭게 사는 첫걸음이다. 내가 왜 참는지, 무엇이 두려운지, 그걸 먼저 알아차릴 때 비로소 당신은 말할 수 있게 됩니다. 말을 해야 상대도 나를 알 수 있고 관계도 다시 서로를 조율하는 사이가 됩니다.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그 상황에서 그냥 내 마음이 무시당한 기분이었어. 이렇게 조용히 그러나 정확히 전하세요. 당신이 참는 만큼 관계는 자리를 잃습니다. 당신이 꺼내는 만큼 관계는 다시 중심을 되찾습니다. 말할 수 있다는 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이 꺼내야 할 감정은 누군가를 밀어내기 위한 말이 아니라 다시 손을 잡기 위한 신호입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 서운함은 정이 많다는 증거다. 누군가에게 서운했다는 건 그만큼 마음을 썼다는 뜻입니다. 정이 없으면 기대도 없고, 기대가 없으면 실망할 일도 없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지금 느끼는 이 서운함은 사실 그 사람을 여전히 마음에 두고 있다는 조용한 증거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감정이란 가치에 대한 반응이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 중요하지 않았다면 아무렇지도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지금 이 마음은 그 사람이 당신에게 얼마나 의미 있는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상대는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서운하단 말은 차마 못하겠어. 괜히 마음 상하게 할까봐. 그러나 철학자들은 말합니다. 진짜 상처는 표현하지 않는 감정 속에서 자란다고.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사랑은 감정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전할 수 있는 용기 안에서 자란다고. 당신이 서운하다는 걸 말하는 순간 그 감정은 상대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를 회복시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난 네가 내 마음쯤은 알아줄 줄 알았어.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긴 게 조금 아프더라. 이 말은 기대를 다시 말하는 일이고 기회를 다시 건네는 일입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긴다고. 화내지 않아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그 한마디의 진심은 상대의 마음을 멈추게 만듭니다. 니체는 진짜 감정은 격하지 않고 오히려 침묵처럼 깊게 다가간다고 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이 말엔 모든 기대와 실망, 애정과 거리, 그동안에 당신이 담겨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은 당신의 진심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 한편에서 그 말이 오래 남을 것입니다. 당신의 서운함은 당신의 사랑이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그 사랑을 꺼내주세요. 감정을 숨기는 게 미덕이 아니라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진짜 관계를 지켜줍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 당신의 마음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알려줘야 한다. 그 사람이 내 마음을 왜 몰라줄까? 그동안 내가 얼마나 참았는데? 이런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점점 그 사람과의 거리를 벌립니다. 대화는 줄어들고 마음은 점점 닫히고 결국엔 더는 말도 꺼낼 수 없게 되지요. 하지만 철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고. 심지어 가장 가까운 사람조차도. 니체는 말합니다. 가장 큰 고독은 가장 가까운 이에게 이해받지 못할 때 온다고. 그 사람은 당신이 서운해하는지도 모르고 당신이 마음을 접고 있는지도 눈치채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둔한 게 아닙니다. 당신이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사랑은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계속해서 표현하려는 의지라고 했습니다. 서운한 감정을 말하지 않으면 그 감정은 결국 상대를 향한 오해로 바뀌고 스스로를 향한 실망으로 남게 됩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알려주지 않으면 그 누구도 모른다고. 그러니 지금은 말해야 할 때입니다. 다그치는 말이 아니라 비난하는 말이 아니라 사실은 나 되게 속상했어. 그 상황에서 내가 너한테 아무 의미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어. 이렇게 당신의 감정을 설명해 주세요. 스토아 철학자들은 감정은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받을 수 있도록 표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이 감정을 꺼내야 상대는 알아차릴 수 있고 당신도 더 이상 마음속에 쌓아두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신 스스로가 이 관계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는 정직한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이 말은 작은 한마디로 관계를 다시 되살리는 불씨가 됩니다. 이 말은 사람을 흔들고 깨닫게 하고 바꾸게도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다치기 전에, 다치기 전에 먼저 말을 건네주세요. 상대가 모르는 건 무관심이 아니라 당신의 침묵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 침묵을 지금 이 순간 다정한 말로 풀어주세요. 아홉 번째 이야기. 가장 늦은 후회는 말하지 않은 진심에서 시작된다. 사람은 언제 가장 후회할까요? 상처를 주었을 때? 아닙니다.
진짜 후회는 사랑했던 사람의 마음을 끝내 듣지 못했을 때 찾아옵니다. 그땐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땐 네가 그런 마음이었다는 걸 이제 알았어. 이런 말들은 관계가 이미 멀어진 뒤에야 비로소 나오기 시작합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가장 아픈 고백은 너무 늦은 깨달음에서 비롯된다고. 당신이 서운했던 그 순간 말하지 않았다면 상대는 지금도 모를 겁니다. 그리고 당신 마음속에는 말했어야 했는데 라는 또 다른 후회가 차오를 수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침묵이 덕목이 될 수 있는 건 진심이 이미 전달된 관계에서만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 당신의 마음을 모른 채 오해하고 거리두고 점점 무뎌질 때 침묵은 상처를 키울 뿐입니다. 말하지 않는다는 건 사실상 포기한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 말해줘야 합니다. 비난이 아니라 기대였다고. 그땐 내가 내 마음 조금만 더 알아줬으면 했어. 말 안 했다고 아무렇지 않았던 게 아니야. 이렇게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노자는 말합니다. 천천히 흘러가는 물이 가장 멀리 도달한다고. 서운함을 말하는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리 지를 필요도, 감정을 쏟아낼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진심으로 전하면 됩니다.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이 말에는 관계를 놓지 않겠다는 당신의 마지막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상대는 깨닫게 될 겁니다. 당신이 얼마나 참았는지, 얼마나 기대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소중하게 여겨왔는지를. 지금 말하지 않으면 그 사람도 당신 마음을 끝내 오해한 채로 멀어질지 모릅니다. 당신은 지금 그 말 한마디로 관계를 지킬 수도 있고 놓칠 수도 있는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가장 늦은 후회를 만들지 않으려면 지금 그 말을 건네야 합니다. 열 번째 이야기. 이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은 관계를 지킬 수 있다. 관계를 오래 이어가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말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말을 놓치지 않는다는 것. 서운할 때 침묵하지 않고 실망했을 때 돌아서지 않고 말해야 할 순간을 결코 흘려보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지혜로운 사람은 감정을 억누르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바로 이 한마디입니다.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 이 말은 관계를 되돌리는 말입니다. 서운함을 정리하는 말이 아니라 서운함을 꺼내놓고 다시 나아가기 위한 말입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관계란 서로의 침묵 사이에 놓인 작은 용기로 지켜진다고. 이 말은 그 침묵 속에 용기를 담는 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결국 당신의 진심이 담긴 나는 내가 그럴 줄 몰랐어라는 한마디는 상대에게 당신의 소중한 마음을 전하고 그들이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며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부디 이 말로 당신의 소중한 관계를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